내가 화가 나진 않았지만 화난 척이라도 해야 되잖아. 화난 척을 할 때 이 스킬이 있어야 된다는 거야. 안녕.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네, 반갑습니다.
<laughs> 이름이 어떻게 되지?
송희라고 불러주시면 됩니다.
송이?
네,
송이. 나이가 어떻게 돼?
24살입니다.
24살. 송이는 오늘 뭐가 고민이 돼서 왔나요?
조금 입체적인 연기가 조금 안 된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특히 화내거나 뭔가 감정이 되게 많이 필요한 그런 연기에서 입체적이지 못하고 어색한 연기가 인 것 같아서 제일 좀 고민이고 제일 걱정인 건 화내는 연기가 제일 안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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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화내는 거?
네.
화가 안 나?
평소에 좀 잘 참아가지고 화를 잘 안 내는 성격이다 보니까
어, 평소에 화를 좀 내보지 그랬어. 그래.
아,
어려워?
예, 참아지더라고요. 그냥 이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
음, 음,
또 서비스직을 하고 있다 보니까 좀 인내심이 늘어서 그런지.
음. 성격이 엄청 좋구만.
<laughs>
<laughs> 그 공부한 지는 얼마나 됐어?
공부한 지는 학원 없이 혼자서 공부한 게 이제 1년 정도 됐습니다.
음, 학원은 다녀본 적이 없고.
네.
근데 입체적인지 아닌지는 어떻게 알아?
계속 제가 제 목소리를 들어보고 뭔가 다른 성우 지망생 분들과 얘기를 해보고 제가 연기했던 단문의 성우분들의 연기를 들어보면은 너무 재미가 없는 거예요, 제 연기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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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스스로 생각했을 때 연기가 너무 평면적이다.
네. 네.
이런 게 느껴졌다는 거지?
네.
그래, 그러면은, 왜 그렇게 느껴졌는지 원인이 뭔지 한번 우리 들어볼까?
네. 네.
음,
있지. 난 아이스크림을 만들고 싶은데 뜻대로 잘 안 돼. 근데 난 아이스크림을 꼭 만들어야 해. 왜냐면 그건 내가 아이스 왕국의 공주니까. 아이스 왕국에는 아이스크림이 필요하거든. 재미있냐고? 아니, 안 그래. 뭐? 하지만 그러면 난 세상에 태어난 의미가 내가 하고 싶은 거? 나는 내가 하고 싶은 게 뭐지? 모르겠어. 네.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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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혼자서 공부했는데 잘하네?
아, 정말.
<laughs> 지금 이제 연기가 왜 다른 사람이 한 거에 비해서 좀 재미가 없고 평면적인 것 같은지 내가 조금 그 원인을 한번 좀 얘기해 줄게.
네. 네.
그 지금 이 단문의 내용을 보면 지금 어떤 얘기를 하고 있지?
네. 아이스 왕국의 공주라서 아이스크림을 만들어야 하는데 정작 본인은 만들고 싶어 하지 않은 것 같은 느낌?
어, 어, 만들어야 하는데. 나는 별로 안 만들고 싶어.
네.
그랬더니 상대방이 뭐라 그랬어?
하고 싶은 게 뭐냐고 물어봤어요.
그럼 넌 하고 싶은 게 뭐야? 이렇게 물어본 거지.
네.
그러면 넌 하고 싶은 게 뭐라고 대답했어?
하고 싶은 게 뭔지 모르겠다고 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서로 상대방과 대화를 주고받고 있네, 그치?
네.
그러면 그때그때 그 감정이 좀 달라져야 될 것 같아.
음,
항상 우리는 얘기할 때 상대방이 어떤 말을 하면 거기에 따른 어? 아, 그래? 그럼 이건가? 아니야, 난 이거야. 이렇게 되거든?
네.
상대방과 얘기를 하면서 우리는 되게 다채롭게 감정이 나간단 말이야. 근데 지금 연기를 들어보면 처음부터 끝까지 감정이 똑같아. 일단 첫 번째.
네.
감정이 이렇게 똑같으니까 굉장히 좀 연기가 밋밋하고 재미가 없네 이렇게 느껴질 수 있어.
음, 네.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네.
우리 요걸 다시 한번 해보는데 첫 대사의 내용은 뭐지?
아이스크림을 만들고 싶은데 뜻대로 안 돼서 약간 의지를 다시 다지려고 하는데, 네.
응, 응. 좋아. 그럼 그 감정으로 한번 해볼까?
있지. 난 아이스크림을 만들고 싶은데 뜻대로 잘 안 돼. 근데 난 아이스크림을 꼭 만들어야 해.
자, 봐봐. 뜻대로 잘 안 되는 감정이 어떨까?
좀 잘 안 돼.
뜻대로 잘 안 돼. 이거겠지.
네.
근데 난 만들어야 돼. 이건 의지겠지.
네.
그러면은 두 개가 좀 바뀌어야겠네?
네.
해볼까 다시?
네.
아, 첫 번째 문장은 나 이거 잘 안 돼. 근데 난 진짜 만들어야 돼. 이렇게 좀 바꿔볼까?
네.
다시 해봐.
있지. 난 아이스크림을 만들고 싶은데 뜻대로 잘 안 돼.
조금 더 해봐. 아, 난 아이스크림을 만들고 싶은데 뜻대로 잘 안 돼. 조금 더 찡찡거려 볼까?
네. 있지. 난 아이스크림을 만들고 싶은데 뜻대로 잘 안 돼.
그리고
근데 난 아이스크림을 꼭 만들어야 해. 왜냐면 그건 내가 아이스 왕국의 공주니까.
그러니까 여긴 좀 더 의지가 더 들어가야 되겠네. 지금보다.
아,
왜냐면 난 공주니까. 그치? 근데 난 꼭 만들어야 돼. 난 공주니까. 내가 만들어야지. 이거는 좀 더 어때야 돼?
음,
의지가 지금보다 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네.
다시 해볼까?
왜냐면 그건 내가 아이스 왕국의 공주니까.
응.
아이스 왕국에는 아이스크림이 필요하거든. 재미있냐고?
자, 거기서 상대방이 너 재밌어? 이렇게 물어본 거지.
네.
그러면 상대방이 말하는 시간이 좀 있겠네.
네.
바로 그렇게 얘기하지 말고 상대방이 너 아이스크림 만드는 거 재밌어?
네.
아, 듣고 생각하고 재밌냐고?
음,
좀 이렇게 뭔가 중간에 텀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음, 네.
그치?
네.
거기 다시 한번 해볼까?
왜냐면 그건 내가 아이스 왕국의 공주니까. 아이스 왕국에는 아이스크림이 필요하거든.
너 그거 재밌어?
재미있냐고? 아니, 안 그래.
네.
좋아. 아까 처음보다 지금 어떻게 해야 되는지 조금 알겠어?
네.
감정을 얼마나 많이 계속 조금 바꿔가면서 이렇게 감정의 흐름을 타면서 가야 되는 거야.
네.
그 감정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좀 뭐 의지를 보였다가 조금 기분도 안 좋았다가 다시 또 고민도 했다가 또 반박도 했다가 이런 식으로. 자, 그럼 우리 다시 한번 하는데 이제 네가 혼자서 한번 그렇게 해봐.
네.
혼자서 변화를 막 주면서.
네.
알겠지?
네. 있지. 난 아이스크림을 만들고 싶은데 뜻대로 잘 안 돼.
좋아.
근데 난 아이스크림을 꼭 만들어야 해. 왜냐면 그건 내가 아이스 왕국의 공주니까.
그렇지.
아이스 왕국에는 아이스크림이 필요하거든. 어, 재미있냐고? 아니, 안 그래. 뭐? 하지만 그러면 난 세상에 태어난 의미가 내가 하고 싶은 거? 나는 내가 하고 싶은 게 뭐지? 모르겠어.
그래.
네.
자, 지금 처음보다 많이 좋아졌잖아.
네.
좀 많이 다채로워졌지? 훨씬 입체적이 됐잖아, 지금. 오, 아주 시키는 대로 잘하는데, 이렇게 해야 돼, 연기를.
<laughs> 네.
아, 처음에 했을 때랑 지금 이렇게 바꿨을 때랑 지금 뭐가 가장 달라진 것 같아? 하는 네 입장에서.
저의 입장에서요.
어,
뭔가 처음 이 글을 읽었을 땐 그냥 계속 뭔가 아, 하고 싶은 게 잘 안 돼서 좀 속상하다라는 그런 감정으로만 연기를 했었는데 처음에 나는 진짜 꼭 만들어야 된다라는 의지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갑자기 뭔가 꽉 맞은 것처럼 내가 하고 싶은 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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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잘 모르겠어 하면서 더 우울해지는 거라서 그냥 단순하게 속상한 것만 아니구나 이게 좀 느껴졌어요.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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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어, 어. 그치, 그치, 그치. 응, 그렇지. 그래, 똑똑하네. 우리 송이가, 어?
<laughs> 네.
<laughs> 그러니까 봐봐. 이렇게 연기를 하려면 단문을 딱 봤을 때 이 단문의 내용을 굉장히 네가 입체적으로 그려야 돼.
네.
그리고 이 사람이 왜 이 얘기를 하는지, 아, 이 말을 할 때는 마음이 어떻겠구나. 아, 상대방이 이렇게 얘기를 해서 이렇게 한 거겠구나. 그러면 감정이 또 어떻게 들어가겠구나. 이런 식으로 디테일하게 감정에 대한 어떤 이해?
음.
그거가 먼저 되고, 이해가 되고, 그리고 감정을 하나하나 하나하나 네가 좀 표현해 줘야 돼.
네.
그래, 그렇게 하면은 지금 훨씬 더 입체적인 연기를 만들 수가 있는 거지. <laughs> 자, 그럼 우리 입체적인 연기에 대해서는 조금 해결을 본 것 같아.
네.
그치?
네.
그리고 아까 또 뭐가 궁금하다 그랬지?
그 화내는 연기가 좀 안 돼서요.
아, 화내는 거.
네.
화내는 거 우리 그러면 하나 해볼까?
네.
어, 한번 찾아봐봐.
계약서 썼어? 아니, 우리 남편이 뭘 모르고 일을 시킨 모양인데 난 내가 시키지도 않은 일에 돈을 줄 마음이 없네. 너도 안 썼지, 계약서? 이게 어디서 어른한테 꼬박꼬박 말대꾸야? 이것들이 보자 보자 하니까. 야, 누가 사장 없을 때 와서 알바 구걸하래?
잠깐만, <laughs> 다시 한번 할게.
네. 너무 어려워요.
<laughs> 일단은 감정도 감정인데 사람이 화가 났을 때는 말을 어떻게 하냐면 더 강세를 많이 줘.
네. 네.
말을 더 힘있게 하면서 좀 잘근잘근 씹어가면서 해야 돼. 그래야 사람이 화난 것 같아.
음.
아니, 우리 남편이 뭘 모르고 일을 시킨 모양인데. 자, 내가 어떻게 했어 지금?
아.
아니, 힘을 줬지.
네.
아니, 강세.
네.
우리 남편이, 우리 남편이 뭘 모르고 일을 시킨 모양인데.
네.
해봐, 거기.
아니, 우리 남편이 뭘 모르고 일을 시킨 모양인데
그래, 좋아. 훨씬 좋아졌어. 다음 문장.
난 내가 시키지도 않은 일에 돈 줄 마음이 없네.
자, 거기에 어떻게 해야 되냐면 난 내가 시키지도 않은 일에, 시키지도 않은 일에, 이렇게 해야 돼.
네. 시키지도 않은 일에.
시키지도 않은 일에 돈 줄 마음이 없네. 강세가 시키지도 않은 일에 돈 줄 마음이 없네. 강세가 좀 많이 들어가지.
음.
이거는 이제 스킬을 얘기해 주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네. 네.
자, 지금 송이가 저 마음이 화가 잘 안 나요. 그래, 뭐 처음엔 그럴 수 있지. 화를 내는 그런 감정을 이제 계속 올려줘야 돼.
네.
올려주는데 그게 올라올 때까지 언제까지 기다릴 순 없잖아.
네.
그치?
네.
내가 화가 나진 않았지만 화난 척이라도 해야 되잖아. 화난 척을 할 때 이 스킬이 있어야 된다는 거야. 화난 연기를 할 때의 스킬은 소리가 조금 더 당연히 좀 커지겠지. 화가 났으니까.
네.
그런데 그냥 소리만 커지는 게 아니라 강세가 좀 세진다는 거야. 방금 그 대사 뭐였지? 다 해봐봐. 강세 넣어서.
난 내가 시키지도 않은 일에 돈 줄 마음이 없네.
좋아. 근데 톤이 너무 올라가면 안 돼. 지금 조금 높아.
어, 네.
난 내가 시키지도 않은 일에 돈 줄 마음이 없네. 톤을 좀 내려가지고 세게 말해야지 더 화가 난 것 같아.
네.
난 내가 해봐.
난 내가
시키지도 않은 일에 돈 줄 마음이 없네.
난 내가 시키지도 않은 일에 돈 줄 마음이 없네.
그렇지. 지금 훨씬 좋아. 다음 문장도 해봐.
어. 약간 더 화를 내면서 이게 어디서 어른한테 꼬박꼬박 말대꾸야? 라고 하는.
자, 강세가 어디 들어가야 될까?
이게 어디서 어른한테
이게 어디서 어른한테 꼬박꼬박 말대꾸야! 이게 어디서 어른한테 꼬박꼬박 말대꾸야!
아,
이게 말이 후루룩 가는데 강세가 딱딱딱딱 들어가야 돼.
아,
이게 어디서 어른한테 꼬박꼬박 말대꾸야! 이렇게.
네.
자, 이게 어디서는 낮게 시작해.
아,
낮게 시작해서 말대꾸 야만 높게 끝나볼게.
네.
이게 어디서 어른한테 꼬박꼬박 말대꾸야! 해볼까?
이게 어디서 어른한테 꼬박꼬박 말대꾸야!
그치. 자, 한 번 더 해볼까? 자, 이게 어디서를 조금 더 낮게 강하게 힘줘서 한 번 더.
이게 어디서 어른한테 꼬박꼬박 말대꾸야!
그렇지. 잘하네.
아, 어, 감사합니다.
화 잘 내는데? 야, 이게 어디서 어른한테 꼬박꼬박 말대꾸야!
야를 조금 더 세게 질러봐.
이게 어디서 어른한테 꼬박꼬박 말대꾸야!
그래, 잘했어.
어,
어떻게? 마음에 들어?
좀, 처음이에요.
<laughs>
<laughs> 네, 화내는 연기 재밌는 거 처음이에요.
처음이야? 스스로 놀랐어? 재밌지. 약간 스트레스도 해소되는데?
어, 네.
그치? 화내는 사람의 이 말투와 화내는 사람의 이 억양과 톤과 그 다음에 강세 들어가는 거, 말의 속도 이런 건 어떻게 보면 테크닉이잖아.
네.
그치?
네.
일단 이 테크닉을 익혀. 그러면 훨씬 쉬워져.
네.
어떤 거랑 비슷한 원리냐면은 송이야, 이런 거야.
네.
우리가 막 슬픈 연기를 할 때 울음소리를 내잖아.
네.
<laughs> 이렇게 울음소리를 내잖아. 그치?
네.
우는 척을 하잖아? 그러면 조금씩 진짜 슬픔이 올라와.
어, 음.
선 연기 후 감정? <laughs> 이런 것도 방법 중에 하나야.
아,
그렇게 하면 화내는 것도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어떻게 문제가 해결이 된 것 같아?
네.
<laughs>
가서 연습해보고 또,
수고 많았고, <laughs> 화이팅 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